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네, 부동산 고민 상담, 오지다 지금 생방송으로 네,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기다리고 있었 네.
지금 어떤 사유로 지금 신청을 하셨는지 조금 내용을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아, 무주택자로, 소액 투자 2억으로
네. 네.
음,
제가 중랑구 쪽에 오래 살아서 여기 다가구 중심으로 알아봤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게 다가구로 투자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그냥 소액이라도 더 알아봐서 외곽에 아파트를 갭투자하는 게 맞는지
네. 네.
음,
아니면 작은 오피스텔을 사서
네.
음,
그냥 계속 추첨제 아파트 분양을 기다리는 게 맞는지 잘 몰라서 어떤 게 제일 좋은 선택일지 몰라서요.
네. 중랑구의 다가구라고 말씀하시면 다가구면 여러 채가 사는 다가구, 그러면 단독주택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네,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조그만 단독주택을 몇 개 봤어요.
2억으로 살 수가 있나요?
작은 평수 한 30평 약간 미만?
네.
네, 있더라고요.
네, 나머지는 뭐 전세 끼고 사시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아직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러면 중랑구 쪽에 다가구냐, 아니면 오피스텔이냐, 아니면 뭐 갭 투자로 뭐 재개발 투자까지도 생각하고 계시는 거고요.
네. 재개발을 잘 모르는데 유튜브 보니까 재개발이 유망하다고 말은 들었는데 제가 돈이 모자란 것 같아서.
네. 어떻게든 지금 2억을 사용하시려는 느낌인 것 같은데요.
네네네.
그렇죠? 네.
은행에 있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2억으로 과연 어떻게
음.
네, 네,
무주택자분이 정말 유주택자가 되면서 정말 투자를 잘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 조찬우 이사님이 한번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자, 여기 지금 거주를 이쪽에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여기서 태어났어요. 중랑구.
아, 이쪽이 좀 익숙하시다 보니까 중랑구 쪽을
어,
네.
보신 것 같아요.
아는 지역이 이 지역밖에는 없어서.
그렇죠.
아,
네, 아무래도 이쪽에
네.
음, 음,
이제 뭐 가격대를 봤을 때 투자금이 2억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네.
음.
2억 정도 가지고 다가구 주택을 살려면 사실 여기 이쪽 지역이니까 가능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그죠?
네,
네, 다른
작은 평수?
그렇더라고요. 네.
지역으로 가려면 아무래도 다가구는 어려울 것 같아요. 다세대로 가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도 호재가 너무 좋잖아요. 앞으로 상봉역 주변으로 해서 뭐 망우역에 뭐 GTX도 들어오고, 네, 호재가 참 많은데, 일단 부동산 시장의 그 전반적인 상황을 좀 이해를 하고 갔으면 좋겠거든요.
네. 네. 아, 네.
자, 일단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게 일단은 개발할 수 있는 소재죠. 뭐 아파트가 될 수도 있고 다세대도 있고 단독주택도 있어요.
네.
근데 부동산 정책의 흐름을 좀 봐야 될 텐데, 이게 좀 보면
네, 네. 네.
네.
자, 2000년부터요. 부동산 시장의 흐름 한번 볼까요?
네.
2000년대 가장 활발했던 게 뉴타운 사업이죠.
네.
네, 뉴타운 사업으로 해서 주택정책이 많이 됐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2010년, 아이고, 지워졌어요. 2000년에서 2010년 정도 볼 때
네.
정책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2011년에 서울시장이 바뀌었죠?
네.
그러고 나서 도시재생사업으로 바뀌었잖아요.
음,
예, 그러고 나서 2021년입니다. 쭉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 바뀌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 도시 재생을 하면서 제일 많이 줄어들었던 거는 공급량이죠.
네, 맞아요.
공급량이 아예 없었던 사업이죠. 도시 재생이라는 거는, 그쵸?
네.
공급량이 늘어난 사업은 아니에요.
음.
그럼 뉴타운으로 대표되던 개발 사업들이 지정이 해제가 됐죠.
네.
뉴타운이 해제가 됐어요.
아, 네, 맞아요.
그죠?
예.
네. 이때부터 어떻게 보면은 주택 공급량이 상당히 부족해졌어요.
음.
예, 그러면서 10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거예요. 요렇게 보면.
아,
이거를 수치상으로도 지금 확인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네네.
자, 지금 이제 서울시장이 바뀌고 다시 재개발, 뉴타운 사업 다시 하겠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지금 통계로 보면 뉴타운 해제 지역, 그때 당시에
음. 네.
해제 지역이 386곳이에요.
음,
엄청나게 많은 곳이 해제가 됐습니다. 그러면 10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냐? 노후도만 증가했죠.
음. 네네.
집이 슬럼화가 됐다는 얘기예요. 이게 수치상으로 보면 서울시 전체 면적에서 서울시 전체의 12.4% 정도입니다. 이게 386곳에 개발을 했어야 되는데 못하고 해제가 된 곳들이 전체 서울시 전체에서 비율로 보면 12.4%니까 많은 비율이에요. 10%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
음,
아, 네.
중에서도 보면은 40년 이상 된 게 21%가 되고요.
음,
그리고 30년 이상 된 게 47%가 돼요.
네.
이 수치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개발을 해야 되는데 못했기 때문에 노후도가 증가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럼 앞으로 왜 오세훈 시장님 공약 중에서도 재건축 안전진단을 규제를 완화해주겠다고 하고요.
네.
재개발도 빠른 스피드 주택 공급을 하겠다고 하잖아요.
네.
앞으로 이렇게 그동안에 10년 동안에 주택 공급 못했던 것들을 계속적으로 규제를 풀어주면서 공급 개발 쪽으로 방향을 잡아가지 않을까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저층주거지로 대표되는 단독이나 다세대 밀집 지역들이 앞으로 개발이 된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는 중랑구 안에서도 이렇게 단독이나 다가구를 매입하려고 하셨던 거는 방향은 잘 잡으셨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또 한 번 더 생각해 볼 거는 이제 입지 선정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자, 중랑구가 너무 앞으로도 호재가 좋고 그동안에 개발이 더디었던 대표적인 지역 중에 하나인데 호재가 많아요.
음,
그런데 자, 실투 금액이 2억이세요.
네,
이걸 가지고 최상의 선택을 해보자.
네.
입지 선정을 해야 되는데요.
음.
음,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후도도 충족이 되는 지역, 충족이 되면서 입지가 좋은 지역들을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여기 지역이 나빠서는 아닌데 여기보다 조금 더 좋은 지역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면 생각해 볼 여지가 있으시겠죠.
네.
네,
저는 그래서 실투자 금액이 2억 정도시면요, 오히려 마포 지역이나
네, 네.
아.
마포는
강남도 갈 수 있거든요.
음.
어디요?
마포나 강남이요.
강남이요?
예.
아, 깜짝 놀라셨어요.
<laughs> 너무 조금 아닐까요?
입지를 바꾸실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다가구를 사시고자 하면은 마포나 강남은 불가능하시겠지만 다세주택을 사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도시
네,
음.
네,
재생사업을 하느라고 개발사업이 안 됐고 노후도가 상당히 증가했어요. 그럼 이런 지역들 중에서 입지를 잘 선정하시면 앞으로 아, 여기는 어느 정도 노후도가 충족이 됐는데 개발이 될 걸로 기대할 만한 지역들이 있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이런 지역들을 선정할 수가 있는데 왜 마포나 강남이냐?
음.
네.
전세가 비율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 금액이 줄어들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런데 개발이 됐을 때, 자, 중랑구에서 내가 갖고 있는 집이 개발이 됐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아파트 가격이 있죠.
네,
그리고 마포 지역에서 내가 갖고 있는 집을 부시고 새로 아파트를 지었을 때 아파트의 기대치 가격이 있죠.
음.
네.
차이가 좀 나지 않을까요?
많이 날 것 같은데.
많이 날 것 같죠? 그런 의미에서는 입지 선정을 잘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네. 음,
그래서 그러면 마포나 강남을 공략해보자는 거예요.
음,
네.
가능하다면, 2억 갖고 가능하다면. 예, 동감이 되시면 마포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네. 네.
네, 마포 쪽에
있을까요? <laughs> 있을까요?
아, 나 같이 가신 줄 알았잖아요, 방금.
기차 타고 가는 분이세요?
<laughs> 나 지금 같이 가신 줄 알았어요.
출발. <laughs>
<laughs> 손잡고 가신 줄 알았잖아요, 지금.
자, 마포로 한번 가볼게요.
깜짝 놀랐네요.
마포는 전혀 몰라요.
네.
중랑구에서 평생을 사신 분이어가지고, 마포를 한번 가보시긴 하셨죠?
네. 출근은 어디로 하세요?
출근도 여기예요. 여기서 가게를 하고 있어요.
아,
네.
자, 그럼 거주는 거기서 하시되 투자는 조금 더 좋은 데로 가보자.
네.
그런 의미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예전에 왜 마포 지역에 뉴타운 있어요?
아, 있었나요? <laughs>
있었어요. 네. 그리고 많이 개발이 됐거든요.
아, 네.
네. 뉴타운 안에서 다 개발이 되고 개발이 안 되고 남은 데가 몇 군데 있어요.
네. 아, 네.
아현 뉴타운이거든요.
아현이요? 네.
예, 아현 뉴타운 안에 여기도 보면 염리동이고, 네, 염리동에 왜 공덕역 있고요, 대흥역 있고 중간에 있는 블럭이 전부가 다 아현 뉴타운이어서 여기도 항공사진을 먼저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
네. 염리동. 네네.
자, 여기 보시면 전부가 다 빌라 단지였어요. 여기가
음,
아,
빌라 단지를, 자,
네.
네.
요렇게 보세요. 전부가 다 빌라 단지죠.
지금도 빌라인데?
지금 보시나요?
아, 이게 2009년도 사진이네요.
네네네.
밑에 보시면.
이게 항공사진 잘 보이시나요? 거의 절반 이상이 빌라 단지였잖아요. 이게 다 없어졌어요.
네네.
이 빌라를 다 부시고 아파트를 만들었어요.
아, 아,
음,
아파트를 만들고 나니까 아파트가 얼마냐? 20억을 찍죠.
그렇죠.
네.
예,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음, 음,
그러면 내가 빌라를 하나 사가지고 갖고 있으면 향후 개발이 됐을 때 기대 수익률이 높아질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의미에서는 마포 같은 경우에 여기에 염리동 4구역이나 5구역은 좀 비싸서 못 들어가요.
음,
한 4억에서 5억 정도는 있어야 돼요.
아, 네.
근데 여기가 진행이 되고 나면 여기 가운데도 이렇게 하얗게 생긴 데 있어요.
네.
네.
여기가 개발 안 된 데가 있거든요.
비어있네요, 거기만.
네, 여기는 예전에는 존치구역이었습니다.
음, 음,
그때 당시에는 한 15년 정도 전에는 노후도가 안 나왔어요.
음,
그래서 개발이 안 됐었는데
아, 네.
음,
여기가 이제 노후도가 어느 정도 나옵니다.
음,
그러면서 최근에도 서울시에서 노후도 기준도 완화해 준다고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보면 여기가 대상지가 될 수가 있어요.
음,
자, 개발이라는 건 그렇죠. 동으로 걷기 시작하면 가격이 올라요.
네,
피가 붙죠. 근데 여기는 아직 준비 단계이지만 아직 시작은 안 했어요.
네.
네,
그러면 저렴한 비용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잖아요.
네네.
말씀하신 2억 정도로 충분히 공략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정확하게 어디죠? 제가 지금 전화 연결만 돼 있어가지고.
화면을 못 보시면, 자, 공덕역이랑 대흥역 사이에, 예, 서울 디자인고등학교에서 쭉 올라가면은 그때 당시 개발이 안 됐던 지역이 있어요.
사이에? 네. 네.
네.
네, 로드뷰를 좀 보여드릴까요?
아, 네. 네네.
여기가 어떻게 보면 주변이 전부가 다 아파트로 개발이 되는 동안에
네.
아, 서울여자중학고등학교 위에 있네요.
여기는, 네, 서울여자고등학교
네,
서울.
쭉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쭉 올라가다 보면은 왼쪽에는 아파트가 들어갔네요.
아, 네.
네,
오른쪽은 학교 담장이에요.
네, 네,
네.
쭉 올라가면, 자, 여기서부터 이제 바뀌죠.
네.
여기는 여전히 아파트고 저기 정면 위에 보이는 게 마레프예요. 예,
아, 그래.
마포 자이 3차입니다.
예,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예, 그리고 여기에 오른쪽에 보면은 빌라죠.
아, 네.
음,
단독 다세대 밀집 지역이죠.
네네. 네.
음,
여기는 향후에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나 가능성이
음.
네.
높아진 지역이라고 봐도 될까요?
음.
이런 지역들이 투자 대상으로 공략을 해보실 만한 지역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이런 지역이 전세가가 높기 때문에 2억 정도 안쪽으로 충분히 투자가 가능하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아, 네.
여기 향후에 개발이 됐을 경우에는 주변의 아파트 시세를 따라가겠죠.
네.
아.
너무 좋은 투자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자, 지금 이게 설명드릴 게 많은데 시간이 벌써 많이 <laughs> 가가지고.
네. 다 됐어요?
자, 강남 지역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강남에는 방배동.
<laughs>
네.
방배동 같은 경우도 너무 좋은 투자처거든요.
아, 네.
네, 여기 짧게 말씀드릴게요.
네.
여기는 1억 정도 이하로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에요.
방배는요?
2019년 4월 달에 서리불 터널이 뚫렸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지역에 단절됐던 것들이 해소가 됐어요. 그러면서 정보사 부지가 이렇게 개발이 되고 나면 업무 수요가 또 많이 늘어나겠죠. 한 3만 명 정도로 예상을 하거든요. 그럼 이쪽 주변에 여기도 방배 5구역이 있고 6구역이 있고요.
네. 네.
7구역도 있고요. 이쪽에 보면 다 개발구역들이 진행이 되는 데들이 있어요. 이렇게 한 게 한 14개 정도의 정비구역이 있습니다.
네.
음.
아파트 재건축, 주택 재건축. 그러면 이 주변의 지역 가치가 완전히 달라질 거잖아요.
음.
네.
여기에 가운데 그런 개발이 되고 아직 개발이 안 된 지역들이 있어요.
네.
가운데 있는 지역들이 있거든요.
네.
이런 지역들이 그러면은 투자하기 아주 좋은 지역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교통도 좋고 강남 접근성도 좋으면서 학군도 좋기 때문에 전세가율이 높잖아요. 투자금이 적어요.
네.
여기는 1억 안쪽으로 투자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갭으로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갭 투자가 1억 이하로 가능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러면 아주 효율적으로 투자를 하실 수가 있죠.
음.
투자금이 적다는 거는 투자 수익률을 빨리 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변의 개발에 대한 압력이나 그런 진행 상황이 아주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지역 가치
네.
네.
상승에 대한 효과도 볼 수가 있고, 만약에 내가 산 집이 향후에 소규모 정비사업을 통해서라도 아파트로 바뀐다면 너무나 좋은 투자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자, 그러면 네.
근데 한 가지만 더 물어봐도 되나요? 요새 뭐 2월 4일 이후에는 뭐 만약에 개발 지역에 들어가면 현금 청산 그런 얘기 있는데 이거는 그런 거랑 상관이 있는 건가요?
자, 이사 대책은요, 공공주도로 복합개발을 할 경우에 적용되는 기준이에요.
네. 아, 아, 네.
그러면은 강남이나 마포 같은 경우에는 이 조합원들이 개발 기대감이 높기 때문에 또
네.
음.
가져갈 수 있는 수익도 높기 때문에 민간으로 갈 지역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공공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은 아주 희박한 지역이에요.
음,
예, 조합원들이 수익이 높을수록 그렇게 민간에 대한 선호도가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런 의미에서는 이사 대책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런 거를 지역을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구린이어서 그럼 직접 그 근처에 뭐 부동산이나 이런 곳에 직접 가서 알아봐야
네. 네. 네, 현장을 가보셔도 되고요. 지금 처음 투자하시는 거니까 조금 더 좀 두려운 마음도 있으실 것 같고,
네, 네,
맞습니다.
좀 막막하시면 저희 사무실에 그 상담 신청 한번 남겨주세요.
네.
그러면은 지금 유튜브 방송상이니까 정말 짧은 시간에 잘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뭐 부동산 시장의 동향이라던가 지역 분석이라던가 어디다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좀 더 정확하게 컨설팅 해드릴 수가 있어요.
아, 아, 네, 네, 네,
아무래도 첫 투자니까 왜 운전할 때도 옆에서 운전 연수 받고 시작을 하셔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부동산 첫 투자도 전문가의 조언을
네.
음,
이제 참고하셔서 가닥을 잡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아, 네,
네, 그럼 뭐 꼭 저희 사무실 안 오셔도 좋지만 <laughs> 이왕이면 이 전화 연결 되셨으니까 자, 이제 마음에 드는 전문가를 찾으셔서 이렇게 상담 신청하시면 많은 가이드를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조찬우 이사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네.